에베소서-오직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로만 구원을 얻을 수 있습니다. 여러분, 오늘 우리 삶의 중심을 다시 돌아보는 시간을 가져봅시다. 에베소서 2장 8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. 너희가 그 은혜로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나니 이것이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. 우리는 스스로 의롭다고 생각할 수 없습니다. 오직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로만 구원을 얻을 수 있습니다. 이 은혜를 붙들고 오늘 하루를 시작하세요. 에베소서 4장 22절에서 24절은 우리에게 말씀합니다. 너희는 이전의 생활 방식, 곧 너희의 허물과 죄로 인해 썩어져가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마음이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거룩함으로 지어진 새 사람을 입으라. 우리가 변화되어야 할 이유는 분명합니다. 오래된 죄와 습관을 버리고 하나님 안에서 새로운 삶을 살아야 합니다. 에베소서 5장 1절에서 2절은 이렇게 권면합니다. 그러므로 하나님을 본받는 자녀가 되어 사랑 안에서 행하라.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사랑하신 것 같이 너희도 사랑 안에서 행하라. 회개만으로 끝나지 않습니다. 사랑과 은혜 안에서 행동으로 나아가야 합니다. 에베소서 6장 10절에서 11절은 우리에게 힘과 용기를 줍니다. 끝으로 너희는 주 안에서와 그 힘의 능력으로 강건하여지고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. 우리는 혼자가 아닙니다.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서 능력을 주시고 우리가 믿음으로 나아갈 때 모든 시험과 어려움을 이길 수 있습니다. 에베소서 3장 20절은 마지막으로 우리에게 희망을 줍니다. 하나님은 우리 안에서 역사하사 우리가 구하는 것과 생각하는 것보다 더 풍성하게 하실 수 있는 이시라. 우리 삶은 하나님의 손 안에 있습니다. 믿음으로 주님께 가까이 나아갈 때 모든 길이 열리고 평안이 임합니다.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의 마음을 주님께 여십시오. 스스로의 죄를 인정하고 회개하며 하나님께 전적으로 맡기고 나아가세요. 주님은 여러분을 기다리고 계십니다. 그분 앞에 나아가는 사람에게는 용서와 새 생명, 그리고 참된 평안이 반드시 주어집니다. 오늘 지금 바로 주님께 돌아가십시오. 회개하고 믿음으로 나아가십시오. 그 안에서 여러분의 삶이 완전히 새로워질 것입니다. 여러분, 주님께 회개하고 나아가세요. 지금 바로 오늘이 기회입니다.